죽창, 예로부터 커플들, 아니 적들을 조지는데 쓰여왔던 흑형이 신발라던 강력한 무기, 어딜 가든 자주 보이는 무기. 그런데 나라카엔 아름다운 죽창 대신 크고 아름다운 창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창으로 적을 한 방에 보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빵댕이 존나 때리기. 둘째, 아무튼 세게 때리기. 세 번째, 다리 분질러 버리기. 네 번째, 수박 깨기. 다섯 번째, 그냥 존나 많이 때리기. 뭐 언제
아니, 내가
저기서
저기까지 왔는데?
개멋있는 거 보여줄까?
내가 좀 멋있긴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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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뭔데?
어디 갔어?
여기.
아이씨. 나 보여줘. 봐봐. 대검이지, 똑같이.
어.
나 혼옥 있거든?
어.
봐봐. 롤링 썬더!
오!
오!
쩔지?
야, 이게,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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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썬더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뭐야? <laughs> 뭐 하이큐냐고.
<laughs> 누가 막
롤링
하이큐 롤링 썬더다.
쏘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썬더!
롤링 썬더 하러 간다, 이제. 뒤졌다. 너냐? 너냐고. 어, 이 자식 조금 선 넘네. 아, 여기 근데 개 많아. 근데 나 렉이 너무 걸려.
아니, 이거 패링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나 이거 완전 황금고블린 될 것 같은데?
안돼.
저 한 번만, 씨. 미친놈들.
갈게 갈게 갈게.
야, 나도. 아, 이 새끼 정정당당하지 못해.
아니 이거 뭐야?
패링 존나 해.
네 명, 네 명 있어, 네 명, 네 명.
아, 근데 나 핑이 너무.
나 하기가 싫어졌어.
<laughs> 어, 여기 막 나가는 곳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자연스러웠어.
막 진짜 엄청 또독또독 끊김. 아, 근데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와, 미쳤다.
와, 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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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다, 또 있다.
야,
별로 붙을게.
야, 뒤에 한 놈 더 온다.
아니, 미친, 여기.
어? 내 앞에, 야, 내 앞에, 야. 너 왜 이렇게 많냐?
빵피 빵피 도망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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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아니야!
아니야.
살릴 수 있어!
아니야. <laughs> 씨. 개.
에, 사람 개 많아.
사람 개 많아 여기. 아씨. 어떤 놈이냐 또.
일어나라.
<laughs> 진짜 주문해오는 것 같은데.
어? 안 돼! 그래서 다시 시간 늘려놨어요.
테린 개새끼야.
됐어, 됐어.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하나 하나 이씨. 공사 공사 공사. 이런 황금 고블린 됐네.
어? 어.
바로 옆에서 태어나면 바로 죽을까?
말카드님, 제가 또 살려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오, 오, 누가 온다, 누가 온다.
와타시와 기타!
<laughs>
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어,
오, 씨발!
오, 이 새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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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정말 잘 살렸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았지? 살리는 거?
아 힘들다 이거.
그러니까.
아, 저
아.
아, 한 명 잡았는데 그러다.
친구들, 저 친구들 핵스네.
그러니까.
넌 못 지나간다.
결계인가? 너, 니, 야, 니, <laughs> 안녕.
어머! <laughs> 왜 거기 있어?
야, 나 여기서 꺼내줄래?
<laughs> 왜 거기 있어? 어떻게 꺼내 이거?
야, 이거, 야, 이게 그 면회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어머! 그러네, 면회 왔네. <laughs> 씨, 빵피 면회 엄마. 착하게 살았어야지.
와. 야, 너 총으로 쏴. 어, 그냥 죽여, 씨. 죽여라! 나를 죽여!
<laughs> 이거 <laughs> 레전드네.